안녕하세요 저, 여러분, 저는 핑크루입니다. 제가 여기 오늘 뭐 정리하다가 갇혔어요. 힝, 아픕니다. 아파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어, 좀 늦은 후기 같은 걸 올려볼 거예요. 어, 무슨 후기냐? 음, 어, 어디 뭐 문구점 핀도 팔고 머리핀도 팔고 그리고 여러가지 액체괴물, 짤레괴물, 그리고 여러가지 인형도 팔고 장난감도 파는데 다녀와 봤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가 천 원짜리를 하나 샀어요. 왜 하나밖에 못 샀냐? 음, 거기 구경 안에까지 못 해봤고 밖에가 장난감이 많아서 밖에만 구경하고 거기 그때 또 인형 뽑기 하러 가가지고 했거든요. 그래서 천, 천 원짜리 하나밖에 못 샀어요. 다음에 또 가면 되니까. 그래서 오늘은 음, 후기 같은 걸 올려볼 거예요. 무슨 후기냐? 바로바로 많은 유튜버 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어, 바로바로 카오마루입니다. 와, 짝짝짝짝짝. 카오마루를 오늘 사왔어요. 어, 삐삐루님도 가지고 계시고, 그리고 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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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발음이 안 돼요. 유엘도 가지고 있고, 초에님도 가지고 있고, 많은 유튜버 분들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렇게 사봤습니다. 어떤 얼굴의 표정이나 두구두구 표정이냐 두구두구 궁금하시죠? 바로 두두 짜잔, 귀엽죠? 아, 귀여워. 제가 뭐 카오마루 중에 얘가 제일 귀여워가지고 얘를 선택했어요. 진짜 귀엽죠? 음, 귀여워. 음, 약간 애기 같은 얼굴이에요. 잠시만요. 네, 그래서 얘 진짜 귀여워요. 어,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본 카오, 카로, 카오마루 중에서 좀 많이 귀여운 것 같아서 사게 되었어요. 귀엽죠? 인상 찌푸리고 있는 것 같고요. 인상인가? 모르겠는데 애기 같은 얼굴 상이에요. 표정이에요. 뚱. 이거 말고 막 웃는 거, 애기같이 웃는 것도 있었는데 그냥 이게 더 귀여워서, 귀여워서 이거 사왔고요. 진짜 얘는 제가 만족합니다. 음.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이상 카오, 카오마루 후기였습니다. 안녕, 뿅.